그래요. 지금 그래요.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의 왼쪽 편에 더 하우스라는 볶음밥 그리고 커피 영어 그런 제목의 간판이 있고, 그 건물, 그 가게, 그 점포를 임대하려고 합니다. 여기 지금 밖에 오늘은 사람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주차장 하는 환경, 주차 공간이 좋고, 또 주변에 그 아파트가 입암 현대 아파트가 있고, 주변에 아파트가 꽤 많이 있어요. 포스코 아파트가 있고, 그래서 그것이 한 아파트가 한 2000세대 정도 되고, 이쪽으로 쭉 가면은 또 입암동 아파트 단지가 있죠. 왜 이거 지나가다가 이걸 찍느냐 하면은, 이게 한 20평 정도 되는데 내부 인테리어도 잘 해놨다. 여러 가지 기능을 잘 해놨고, 보증금 1,000만원, 그리고 월세가 70만원, 그리고 시설에 대해서는 한 1,000만원 정도 시설비다, 이를 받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옆에는 헬스클럽이고 또 옆에는 에꼬울 암소 한우촌인데, 다양한 업종이 들어와도 될만하다. 주차가 용이하기 때문에 다양한, 그래서 음식점 또는 뭐 자동차 뭐 이런 거, 또 미용실, 그 다음에 어쩌면 부동산 중개업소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간판, 물론 이제 업종이 바뀌면 간판이라든가 이런 건 바뀌어야겠지만, 그 내부 시설이 꽤 좋다, 잘 해놨다, 이렇게 설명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가까이 가서 좀 더 보고, 옆에는 자동차 중고, 자동차 판매점이 있고, 헬스클럽, 또 골프클럽 있네. 골프, 스크린 골프.
제가 아는 지인의 그 의뢰로 지금 이 물건을 접수했는데, 이 물건은 꽤 가격 대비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데크가 있고 안에를 좀 들여다볼 수 없어서 좀 그런데, 안에는 한 20평 정도 된다. 시설을 깨끗하게 인테리어를 잘 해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떤 업종도 하면 좋겠다. 주차장이죠. 주차장. 입암동. 예. 예, 권리금은 그러니까 이제 뭐 없다. 시설, 집기 이런 거에 한 1,000만 원. 그래서 토탈 2,000에 70만 원입니다. 그래요. 부동산이나 미용업소나 식당 등 다양한 업종으로 할 수 있는 점포, 환경, 주변 환경입니다. 주변에 입암현대 포스코 아파트 등등 약 1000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있고, 1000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있고, 보증금 1,000만 원, 월세 70만 원, 그 다음에 시설 한 1,000만 원, 가게 실내 면적은 약 20평 정도 됩니다. 이상입니다.